달아드린 차, 그런 차랑 똑같은 차인데도 불구하고 저한테 달았을 때는 차가 무슨 운쟁반에 구슬 굴러가듯이 되게 부드럽다 이런 얘기도 하고 막 좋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왜 어떤 데서는 장착을 하면 차가 좀 답답하다 그러고 좀 안 나간다 그러고, 생각보다 그 기존에 저희가 영상이나 뭐 그런 데서 이렇게 올려놓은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. 그런 거에 비해서 이 성능이 안 나온다 이런 얘기들을 하세요. 그러면 저희가 할 수 있는 건 그거잖아요. 한번 오셔봐라, 아니면은 저희한테 뭐 수정을 해드릴 수도 있으니까 한번 오셔봐라. 그래서 와보면 뭔가가 틀립니다. 근데 대리점 하던 분들도 마찬가지고 처음에는 다 설명을 드려요. 이렇게 이렇게 장착을 해야 되고, 이런 부위는 이렇게 피해서, 혹은 이런 부위는 어디를 중점적으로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데, 아무래도 정비업을 하던 분들이나 그런 분들이 그 자기만의 노하우가 있잖아요. 그런 걸 이렇게 접목을 시키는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하다 보니까 차가 조금씩 틀려지고, 남들은 다 좋다고 그러는데 왜 나는 이렇게 이게 느낌이 없을까, 이런 게 생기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예전에 한동안에는 그런 것도 했었는데, 뭐 한 달에 한 번씩이든 이렇게 만나서 얘기도 하고, 그리고 장착이나 차량에 대한 정보 같은 거 이런 것도 공유를 해서 좀 더 나은 그런 진터보를 만들어 보자 이렇게 하고 그런 것도 했었는데, 보통 보면은 정비업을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그렇잖아요. 이렇게 좀 일이 있고 이런 저희가 하는 이런 일뿐만이 아니고 다른 정비를 하는 일도 생기고 뭐 행사도 생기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거의 모이는 일이 거의 안 됐어요. 그러다 보니까 그냥 처음에는 한두 번씩 수정도 해드리고 하다가 나중에는 저희가 계속 얘기해봤자 잔소리처럼 밖에 안 들리잖아요.
저 자체도 그렇습니다. 한 번, 두 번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고, 혹은 제가 뭐 설명을 들을 때도 한 번, 두 번 듣다가 그게 반복되면 이건 굉장한 스트레스로 다가올 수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저조차도 어떤 이런 작업하는 환경이라든지 일, 이런 부분에서 크게 터치를 안 합니다. 물어봐야 알려드리고 그 외에는 알아서 잘 하겠거니 하고 제품만 보내드립니다. 오늘도 저희 식구가 커피를 달달하게 타줘서 지금 거의 다 마셔가는데, 이 커피를 다 마실 때쯤 되면 아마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드리고 방송을 마칠 것 같습니다. 미국, 한국 진돗개 난리, 전세계 전투력 상위권 등급. 어우, 이게 뭔 내용일까요? 애리조나 사막에서의 캠핑. 중국계와 미국계를 때려눕혀. 어허. 요 새로운 기능들이 막 있는데 요걸 한번 눌러볼까? 뭐가 생기나? 어휴. 아, 이게 막 화면이 바뀌는 게 있어.